안녕하세요. 오늘 할 작품은 K팝 p o 데모 턴터스의 메인 테마곡입니다. 골든입니다. 지금 빌보드 핫 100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곡이고요. 라인댄스 작품명으로는 골든 업업 업, 업입니다. 64 카운트 투월 인터미디에이트 작품입니다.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섹션 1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투게더 오른발 보드 셔플. 보드라 포드, 보드, 왼발, 포드라, 리커버, 왼쪽으로 2분의 일 턴하면서 왼발, 포드, 오른발이 같이, 플립, 그리고 스커프. 섹션 1, 카운트. 1, 2, 3, a 4, 5, 6, 7, 8. 섹션 2, 그대로 재즈 박스 하겠습니다. 오른발, 크로스, 백. 위브 스텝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섹션 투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1, 2 해보겠습니다. 섹션 1 2, 3, 4, 5, 6, 7, 1, 2, 3, 4, 5, 6, 7, 8 섹션 3 오른발을 무대 중심으로 끝나겠습니다. 왼발 크로스 리커버 크로스 리커버 사이드 다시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 왼발 사이드 오른발 그대로 포인트 히치 섹션 ]을 하겠습니다 사이드 포인트 오른쪽 돌면서 4분의 1 왼발 사이드 포인트 제자리 락킹 체어를 하겠습니다. 포드라 리커버 왼쪽 4분의 1턴 돌면서 오른발 뺑글 리커버 카운트 1, 2, 3, 4

7, 8, 1, 2, 3, 4, 5, 6, 7, 8 섹션 5, 오른발 스텝하면서 3, 왼발 크로스 셔플 오른쪽 시저 스텝 사이드, 투게더, 왼발 크로스 셔플 섹션 5, 카운트 1, 2, 3, and 4, 5 세븐 앤에 섹션 6 왼발로 빅스텝 하겠습니다. 사이드 홀잡하면서 오른발 드래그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오른발 2분의 1 턴하면서 킥 오른발 스텝 왼발 스텝 카운트 원투 세리 앤포파 은 A. 섹션 7과 A 섹션 56와 똑같습니다. 섹션 7 1 2 3 and 4 5 6 7 and 섹션 8 1 2 3 and 4 5 6 7 8 전체 풀 카운트 해 보겠습니다.

Seven and eight, section six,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seven one two three seven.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Sectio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세 번째 월 끝난 후에 6시 방향에서 있습니다. 태그 원, 투, 3리